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당장 앞을 알 수 없으나 주님께 맡긴 인생은 얼마나 평화로운지요. 주님, 이 월요일 이 아침 주 앞에 나아갑니다. 이 한 주간을 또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은혜 안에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17장 12절. 모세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론이 함께하다, 아론이 함께하다입니다. 모세가 손을 올리면 전쟁에서 이겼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전쟁에서 패배하였습니다. 모세는 팔에 힘이 빠지자 손이 천천히 내려가게 되었고 그 양옆에 아론과 훌이 그 팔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먼저 오늘은 아론에 대하여, 내일은 훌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려 해요. 아론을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론은 대제사장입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기에 아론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지금 여러분이 아직도 교회를 나가고 있고 아직도 회심하고 있고 아직도 주님께 기도하고 있고 아직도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고 있고 아직도 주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것은 여러분의 열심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중보기도 덕분인 줄을 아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금도 수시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꽉 붙들고 계심으로 우리가 여지껏 원수마귀에게 몰락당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당장 무너져도 전혀 이상할 것 없는 죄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박약한 의지를 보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너무나 연약한 이 울렁거림을 보십시오. 얼마나 하찮은 우리의 정신과 마음인지요. 그저 촛불을 놓고 그 불을 못 끄게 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지 그 불 꺼는 것이 뭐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 불은 그저 지나가는 바람에도 꺼지는 것이 촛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인생에 대하여 주님의 사역을 말씀하시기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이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그 신앙의 촛불이 아직까지 타고 있다면 그것은 온전하게 우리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얼마나 안전한 것입니까? 우리 주님이 변덕쟁이라면 우리는 당장 오늘 그 촛불이 꺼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시기에 그 촛불은 꺼지지 않을 것이며 저 천성에서까지 우리의 불은 밝혀질 것이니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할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성도는 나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는 절대 패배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영원한 소망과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가 어디에서 위로를 받는 것입니까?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는 버리지 않는다는 그 신앙에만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는 위로가 없습니다. 왜냐? 이 땅에는 나 혼자 먹고 살기에도, 나 혼자 마음 지키고 살기에도 너무도 어려운 세상이 이 세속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한단 말입니까? 어떤 이는 사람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왜냐? 사람을 의지했더니 너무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갑자기 강아지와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보들보들하고 이쁜 강아지와 고양이가 우리에게 무슨 의지가 되겠습니까? 말 못하는 그 짐승이 우리에게 무슨 의지가 되겠습니까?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저 옆에 두고 그냥 키울 뿐이지 이것은 우리의 위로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마음이 헛헛하고 외로울 때 이 가을날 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여행에 무슨 위로가 있겠습니까? 잠시 마음의 환기는 될지 몰라도 거기에 위로는 되지 않습니다. 어떤 이는 마음이 헛헛하고 외로울 때 TV를 한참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TV에 잠시 보고 깔깔거리고 눈물 좀 훔친다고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전혀 거기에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성도의 유일한 위로는 변하시지 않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고한 믿음과 의지가 성도를 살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상태가 좋을 때 주님께서 피를 흘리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에요. 그 놀라운 사랑을 생각할 때 성도는 오늘도 좌절하지 않고 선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나 위하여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오늘도 이 죄인이 양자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께 엎드려 주님께 꼭 자녀인 것처럼, 그리고 실제 자녀된 자로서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듣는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이기 때문에 듣는 거예요. 여러분도 자녀를 양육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자녀가 요청하는 것은 우리가 들어줍니다. 그게 그 요청이 간절해서입니까? 아니에요. 옆집 아이가 아무리 간청해도 본 척도 안 할 것입니다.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 아이에게 어떤 것도 내주지 않을 것이에요. 자녀가 우리에게 요청할 때 그걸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은 그의 요청이 간절해서가 아니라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자녀 되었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께 접붙임돼요. 우리 주 예수님께 접붙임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아들로 보시듯 그 아들과 잇대어 연결된 우리도 아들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기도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피가 마음속에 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보지 맙시다. 나 위하여 피 흘리시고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주님만을 바라봅시다. 그렇게 성도는 마음이 무너질 때, 마음이 회색으로 변할 때, 마음이 징언이 외로울 때, 헛헛할 때, 그 피가 마음속에, 그 피가 마음속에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이렇게 주님의 피를 바라보며 내 헛된 감성들을 다 물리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 하나님, 당신의 아들이 왔나이다, 당신의 딸이 왔나이다 하면서 그 피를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모세 옆에서 아론이 그 팔을 붙들어 주었던 것처럼 오늘도 대제사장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며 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 예수님, 감사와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기울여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